건강검진 결과를 받아 드셨을 때 어떤 항목을 가장 먼저 확인하시나요? 대부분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보십니다. 그리고 의사 선생님께 큰 문제 없어요 라는 말을 듣고 안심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검진표 중간쯤에 있는 어떤 숫자, 여러분은 그냥 지나쳤을 겁니다. 바로 알부민입니다. 이 수치 앞에 정상이라는 글자만 보이면 우리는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습니다. 하지만 의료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이 숫자가 조금씩 내려가는 걸 보면 속으로 긴장합니다. 왜 그럴까요? 알부민 수치는 단순한 검사 항목이 아닙니다. 이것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이 버틸 여력이 얼마나 남았는지를 보여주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알부민이 정확히 무엇인지, 왜 이 수치가 중요한지, 그리고 오늘부터 무엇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부민. 의학 용어처럼 들리지만 사실 이것은 우리 몸에서 가장 흔한 단백질입니다. 혈액 속 단백질의 약 60%가 바로 알부민이죠. 이 단백질은 어디서 만들어질까요? 바로 간입니다. 간은 매일 쉬지 않고 알부민을 생산합니다. 하루에 약 15g 정도를 만들어내죠. 그리고 이 알부민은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닙니다. 그럼 알부민은 정확히 무슨 일을 할까요? 첫 번째, 운반입니다. 알부민은 우리 몸의 택배기사 같은 존재입니다. 영양소를, 호르몬을, 지방산을, 심지어 우리가 먹은 약까지 필요한 곳으로 실어 나릅니다. 두 번째, 수분 관리입니다. 혈관 안에 있는 물이 밖으로 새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마치 스펀지가 물을 머금고 있는 것처럼 알부민은 혈관 속 수분을 유지합니다. 세 번째, 완충작용입니다. 우리 몸의 pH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도 알부민이 관여합니다. 정리하자면 알부민은 운반 트럭이자 수분 관리자이자 균형 조절자입니다. 그런데 이 알부민이 만들어지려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 간이 건강해야 합니다. 둘째, 몸에 재료가 있어야 합니다. 즉, 단백질을 충분히 먹어야 하죠. 만약 이 두 가지 중 하나라도 무너지면 알부민 수치는 서서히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생각보다 빠르게 몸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건강검진표를 보면 알부민 정상 수치는 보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3.5에서 5.0g per 데시리터. 여러분 수치가 3.6이라고 해봅시다. 정상 범위 안에 들어가 있죠. 의사 선생님도 정상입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병원 내부에서는 조금 다른 대화가 오갑니다.
이 환자 작년엔 4.2였는데 올해 3.6이네요. 하한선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추적 관찰 필요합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알부민은 급격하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천천히 조용히 내려갑니다. 그래서 단순히 정상이다, 아니다로 판단하기보다는 추세를 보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작년 검사 4.3g per 데시리터, 올해 검사 3.8g per 데시리터. 둘 다 정상 범위입니다. 하지만 0.5가 떨어진 거죠. 이건 단순한 변동이 아닙니다. 몸속에서 뭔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럼 알부민 수치는 무엇을 반영할까요? 영양 상태, 만성 염증 여부, 간 기능, 근육량, 노화 속도. 이 모든 것이 알부민이라는 하나의 숫자로 압축됩니다. 그래서 의료진들은 알부민을 몸의 예비 전력을 보여주는 지표로 봅니다. 지금 당장은 괜찮아 보여도 알부민이 낮아지고 있다면 언젠가 버티지 못할 수 있다는 뜻이죠. 특히 노년층에서 알부민 수치는 생존율과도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같은 나이, 같은 병을 앓아도 알부민이 높은 사람이 훨씬 잘 버팁니다. 그러니까 정상 범위 안에 있다고 해서 안심할 게 아니라 내 알부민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지를 봐야 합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알부민이 우리 몸에서 실제로 하는 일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양소 운반. 알부민은 지방산, 칼슘, 마그네슘, 아연 같은 미네랄을 혈관을 통해 운반합니다. 이 영양소들은 그냥 혈액에 둥둥 떠다니지 않습니다. 반드시 운반체가 필요한데 그게 바로 알부민이죠. 만약 알부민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영양소를 먹어도 제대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비유하자면 택배 기사가 부족해서 물건이 창고에 쌓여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수분 유지. 알부민은 혈관 안에 수분을 붙잡아 둡니다. 이걸 의학 용어로 교질삼투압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하면 알부민이 있어야 혈관 속 물이 밖으로 새지 않습니다. 만약 알부민이 부족하면 물이 혈관 밖으로 빠져나가서 조직에 고이게 됩니다. 그 결과가 뭘까요? 바로 부종입니다. 다리가 붓고 얼굴이 붓고 심하면 배에도 물이 찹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손이 퉁퉁 붓거나 양말 자국이 오래 남는다면 알부민 수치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회복력 유지. 알부민은 면역 기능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수술을 받거나 감염에 걸렸을 때, 상처가 났을 때 우리 몸은 알부민을 소모합니다. 그래서 알부민 수치가 낮은 사람은 같은 병에 걸려도 회복이 느립니다. 감기 한 번 걸리면 오래 가고 상처가 아물지 않고 수술 후 합병증 위험도 높아집니다. 실제로 중환자실에서 환자를 치료할 때 알부민 수치는 생존 여부를 예측하는 중요한 지표로 쓰입니다. 네 번째, 약물 운반. 우리가 먹는 약 중 상당수는 알부민과 결합해서 이동합니다. 만약 알부민이 부족하면 약의 효과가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어떤 약은 너무 빨리 작용하고 어떤 약은 충분히 전달되지 않죠. 특히 고령자가 여러 가지 약을 복용할 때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알부민은 단순한 검사 수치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몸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한 기본 조건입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62세 남성 김씨. 매년 건강검진을 받았고 늘 큰 문제 없음이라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혈압도 정상, 혈당도 괜찮았죠. 그런데 최근 몇 달 사이 이런 증상들이 나타났습니다. 다리가 자주 붓는다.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하다. 감기에 한번 걸리면 2주 이상 간다. 식욕이 떨어지고 체중이 조금씩 줄었다. 김 씨는 나이가 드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이 걱정해서 병원에 갔고 정밀 검사를 받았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알부민 수치 3.4g per 데시리터. 정상 하한선인 3.5보다 살짝 낮았죠. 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당장 큰 병은 아닙니다. 하지만 몸이 버틸 여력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원인을 추적해보니 이랬습니다. 식사량 감소, 혼자 사니까 대충 먹었습니다. 단백질 섭취 부족, 고기나 생선은 귀찮아서 잘 안 먹었죠. 근육량 감소, 운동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만성 염증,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이 쌓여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합쳐져서 알부민 수치를 떨어뜨린 겁니다. 그럼 알부민이 계속 낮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면역력 저하, 감염에 쉽게 걸립니다. 부종 악화, 다리, 얼굴, 복부에 물이 찹니다. 간신장 질환 악화, 알부민이 낮으면 이미 장기 기능이 떨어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낙상 위험 증가, 근육이 약해지고 균형 감각이 떨어집니다. 사망률 증가, 특히 노년층에서 알부민 수치와 사망률은 명확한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김 씨는 다행히 빨리 발견했습니다. 생활 습관을 바꾸고 단백질 섭취를 늘리고 가벼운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6개월 후 재검사 결과 알부민 수치는 4.0까지 올라왔습니다. 부종도 사라지고 기력도 돌아왔죠. 이 사례가 보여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알부민은 병이 오기 전에 먼저 떨어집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알부민 수치를 올릴 수 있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알부민은 약으로 올리는 수치가 아닙니다. 이것은 생활 전체의 결과입니다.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1. 단백질을 나눠서 먹기. 많은 분들이 저녁 한 끼에 고기를 몰아서 먹습니다. 그런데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 양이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보세요. 아침 달걀 2개 또는 두부, 점심 생선 또는 닭가슴살, 저녁 살코기 또는 콩류. 하루 총 단백질 섭취량은 체중 1kg당 11.2g 정도가 적당합니다.
60kg이라면 하루 72g 정도죠. 중요한 건 나눠서 먹는 겁니다. 그래야 간이 꾸준히 알부민을 만들 수 있습니다. 2. 근육을 자극하기. 알부민과 근육량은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알부민도 같이 떨어집니다. 운동이라고 해서 헬스장에 갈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2-30분 걷기, 집에서 가벼운 스쿼트 10회 3세트, 계단 오르기, 의자에서 일어섰다 앉기 반복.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핵심은 근육을 쓴다는 신호를 몸에 주는 겁니다. 3. 염증을 줄이기. 만성 염증은 알부민을 소모시킵니다. 염증이 있으면 몸은 계속 알부민을 끌어다 씁니다. 염증을 줄이려면 이렇게 해보세요. 수면 7시간 이상 확보. 과음 피하기, 알코올은 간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스트레스 관리, 명상, 산책, 취미 활동. 가공식품 줄이기. 특히 수면은 정말 중요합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간 기능이 떨어지고 알부민 생산도 줄어듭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알부민 영양제 먹으면 되나요? 시중에 알부민 분말, 알부민 캡슐 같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경우 필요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알부민은 단백질입니다. 우리가 알부민을 먹으면 소화 과정에서 아미노산으로 분해됩니다. 그리고 그 아미노산이 간으로 가서 다시 알부민으로 합성되죠. 즉, 알부민을 직접 먹는다고 해서 혈중 알부민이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일반 단백질 음식을 먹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간 기능 저하가 있는 경우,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 이런 분들은 무분별한 단백질 보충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간이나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그럼 언제 알부민 보충이 필요할까요? 병원에서 정맥주사로 알부민을 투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로 이런 상황이죠. 중증 화상 환자, 수술 후 회복 중인 환자, 간경화로 알부민이 급격히 떨어진 환자, 이런 경우엔 의료진의 판단 하에 직접 혈관으로 알부민을 넣습니다. 하지만 이건 일반인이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럼 영양제 대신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음식입니다. 알부민을 올리는 최고의 음식들. 1. 달걀. 아침에 달걀 2개면 하루 시작이 든든합니다. 2. 생선, 특히 고등어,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은 단백질과 오메가3가 함께 들어있어 염증도 줄여줍니다.
3. 두부. 식물성 단백질의 대표 주자입니다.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됩니다. 4. 닭가슴살. 지방은 적고 단백질은 많습니다. 삶아서 샐러드에 넣어 먹어도 좋습니다. 5. 콩류. 검은콩, 렌틸콩, 병아리콩 모두 좋습니다. 식이섬유도 풍부하죠. 생활 습관도 함께 챙기세요. 하루 2-30분 걷기, 잠을 깊게 자기 7시간 이상, 물 충분히 마시기 하루 1.52리터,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하나 더. 검사 결과를 추세로 보기. 단순히 정상이네 하고 넘기지 마세요. 작년과 비교해 보세요. 재작년과도 비교해 보세요. 만약 알부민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다면 지금 생활 습관을 점검할 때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알부민은 우리 몸에서 가장 흔한 단백질이지만 동시에 가장 중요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이 수치는 단순히 간 기능만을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영양 상태, 근육량, 면역력, 회복력, 노화 속도, 이 모든 것이 알부민이라는 숫자 하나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건강검진표를 받으면 이렇게 보세요. 정상인가? 지난번보다 내려갔는가? 알부민은 몸이 보내는 조용한 구조 신호입니다. 급격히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놓칩니다. 하지만 그 변화는 분명히 몸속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세요. 단백질을 아침, 점심, 저녁 나눠서 먹기. 하루 20분 몸을 움직이기. 잠을 충분히 깊게 자기. 그리고 다음 건강검진 때 알부민 수치를 꼭 확인하세요. 특히 부모님 검진표를 보실 때 알부민 항목을 같이 봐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저장해 두셨다가 가족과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건강은 숫자가 아니라 습관입니다. 오늘 하나씩 바꿔가시길 바랍니다. 백세소담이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